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넥쏘 풀체인지 차량의 전후 모습을 비교를 해보려 합니다. 제가 신차가 나오면 웬만해서는 늘 하는 콘텐츠이기는 하지만 이 풀체인지 전 넥쏘 차량의 사진을 제가 가진 게 많지가 않아서 이번 영상 제작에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풀체인지 전 넥쏘 차량을 보시면 전면부는 뭔가 매끈하면서 둥근 모양인데 주간주행등이나 이 헤드라이트는 세모나게 디자인이 돼서 뭔가 샤프하면서도 날카로운 이미지가 있었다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풀 체인지를 거치면서 뭐랄까 굉장히 각지게 변했고 기존 디자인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웠던 그 SUV만의 터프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로고 논란이 조금 있는 픽셀 문양들이 곳곳에 배치되면서 미래적인 느낌도 챙겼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면부는 확실히 기존보다 풀 체인지된 모델이 훨씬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넥쏘 풀 체인지 차량을 다룬 영상들 댓글에 싼타페가 저렇게 나왔다면 괜찮았을 것 같다라는 댓글이 꽤 있습니다. 그만큼 전면부의 디자인은 생각보다 꽤 잘 나왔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기존 넥쏘 같은 경우는 SUV 하면 생각나는 이미지, 그 매력이 없던 차량이라 생각이 드는데 이번 풀 체인지가 된 넥쏘 차량 같은 경우는 현대가 추구하는 디자인 방향성도 챙기면서 SUV 하면 떠오르는 그 이미지, 그 매력을 아주 잘 챙겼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올 SUV 차량들도 기대를 하게끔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모습은 이렇게 여기까지만 비교를 해보는 걸로 하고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서 간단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자, 후면부 모습인데요. 후면부는 기존 넥쏘 차량 같은 경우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삼각형 모양의 후미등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풀 체인지가 된 차량은 후미등이 들어가 있는 이 라인 자체는 삼각형과 유사하지만 후미등은 픽셀로 디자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풀 체인지가 된 차량은 약간 쿠페형으로 디자인이 돼서 기존 넥쏘보다는 약간 스포티한 느낌? 그런 느낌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보조등 같은 경우는 기존 넥쏘는 뒷유리 상단 스포일러 쪽에 위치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유리 하단으로 내려와서 이 부분에 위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디자인도 일반 차량처럼 하나의 선으로 길게 디자인된 걸 볼 수가 있었는데 풀 체인지가 된 차량은 픽셀을 축소해 놓은 4개의 점으로 변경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은 제가 위장막 차량 촬영 때에도 보여드렸었죠. 그리고 범퍼 쪽의 디자인도 약간 팔자주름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을 하고 있었는데 풀 체인지가 된 차량은 뭔가 더 볼드하면서 SUV의 그 투박한 느낌이 잘 살아있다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넥쏘 풀 체인지 전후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차량이 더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편하게 알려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